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준비한 차량 신형 더 뉴 케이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의 차량입니다. 원 등급이지만 추가 옵션 천백만 원 상당 들어가 있는 썬루프, 뒷좌석 편의상 모두 준비되어 있고 ambient 나파 가죽까지 인테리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베스트 셀렉션 투 못지않은 옵션을 가진 풀 옵션급에 준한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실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베이지 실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가시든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고 끌고 다닐 수 있는 대형 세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있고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. 실차주 등록증, 외관 실내 옵션까지 꼼꼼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테라 메탈 색상의 신형 더 뉴 케이나인 준비했습니다. 신형 버전다운 업그레이드된 스마트 크루즈와 함께 모든 안전사양, 하이 빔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는 헤드램프, 깔끔한 휠 관리 상태와 함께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실내마저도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베이지 실내와 함께 나파 가죽 ambient까지 그야말로 반하실 수밖에 없는 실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추가 옵션 천백만 원 상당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심지어 썬루프까지 있는 풀 옵션급에 가까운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. 뒤쪽 휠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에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물론 스마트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조금 더 자세한 영상 원하시면 유튜브에 차서방과 함께 차량번호 뒷번호 검색하시면 전체 영상 확인 가능하십니다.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. 신형 더 뉴 케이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의 차량입니다. 이십이 년 팔월 등록된 이십이 년형 주행거리 육만 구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이만까지 일반 부품까지 동일하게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성능검사 결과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해봤습니다. 추가 옵션 천백만 원 상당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썬루프와 함께 슈퍼비전 전자계기판, 프리미엄 패키지와 함께 브이아이피 시트, 후석 모니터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풀 옵션급에 가까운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신차가는 칠천육백만 원 상당했던 차량이고요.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. 가격 비교 많이 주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직접 매입한 차량만 소개 판매하고 있죠. 더욱더 확실하고 안전하게 보실 수 있다는 점, 거기에 알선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믿고 연락 주셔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방문 진행 또는 어려우신 분들 저희가 직접 끌고 내려가는 집 앞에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홈서비스.
중고차는 차서방.